태극으로 놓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이제 플러스가 양이 성장하고 음이 쪼그라드는, 요게 이제 천부경이 뒷부분 가서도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. 여러분 윤회하는 얘기고요. 여기 우주 돌아가는 공식이에요. 이거를 나눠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여기는 겨울에 해당되죠. 예, 장. 겨울은 감출장 그러죠. 봄은요, 날생. 여기 이렇게 풀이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땅에서. 땅 위로 풀이 올라오는 모습이에요. 생, 생어났다. 장. 음. 요거는 원래 원형의 글자가 이거죠. 지팡이 짚고 있는 머리가 엄청 긴, 예, 노인. 그러니까 머리가 길다는 건 예전에 머리를 이제 제대로 안 잘랐을 때, 그러니까 머리 엄청 길었을 때죠. 머리 함부로 안 자를 때 보면 이제 오래 산 만큼 길겠죠, 머리가. 그래서 머리가 길다는 게 이렇게 지팡이를 짚고 숙고하고 있는 이제 노인의 모습을 그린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이렇게 글자가 이렇게 되면, 그래서 지금 여기서 손 이렇게 하면 노인 노자가 되고요. 예. 여기서 지팡이의 포인트가 가면 숙고할 고자가 되고요. 헤어에 머리카락에 초점이 가면 지금 이렇게 된 거죠. 예. 그렇죠? 이해되시죠? 어떤 글자인지. 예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팡이 짚고 있는 모습에서 이렇게 해서 길장자가 돼요. 다 같은 글자에서 시작된 거예요. 머리가 길다, 나이 들었다. 예. 그것도 노인들이 좀 숙고를 하시는 모습, 지팡이를 짚고 이게 좀 과거를 음미하시고 이런 부분에서 아마 숙고하다 이런 의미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정도 보시고 쓰셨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런데 여기서, 여기서 의미하는 건 예, 노인이 아니라 여름철에 한참 길게 자라났다. 정말 잘 자랐다 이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. 예, 가을은요, 예, 수확하다, 거둔다. 자, 그러면 이게 우주 공식이라면 우주는 동양 철학에서 발견한 우주 공식은 이거거든요. 음양오행. 좀 어긋났지만 가운데 토, 예, 토기운과 봄의 목기운, 예, 여름의 불기운. 나무가, 나무가 불처럼 자라죠. 나무가 자라면서 불처럼 타오르는 모습을 취합니다. 예, 그런 것까지도 다 본 거예요. 그래서 나무가, 나무는 자꾸 위로 자라는 기운이 있고 그 기운이 극치에 이르면 불처럼 자라고, 그런데 그 극에 이르고 나면 음기가 자라서 어떻게 돼요? 금기운.
자, 금기운은 쪼그라든 기운입니다. 흙이, 흙이 쪼그라든 게 세죠. 흙을 뭉쳐놓은, 뭉쳐놓은 게 세죠. 더 뭉치면 액체가 된다는 겁니다. 물. 그래서 물이 제일 쪼그라든 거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토는 그 중간적인 에너지. 예, 그래서 항상 이 항상성을 유지시키고 뭔가 균형을 잡아준 에너지로 대표하고요. 이, 이 네 가지 에너지를 뭐 머금는 에너지 이런 느낌으로도 쓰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이해하시면 동양 철학은 이게 다다. 음양, 음양의 진동. 결국 이게 풀어놓으면 음양의 진동이죠. 태극이라는 거. 그래서 태어나서 자라고 나이 들어 쪼그라들어서 아주 사라진다는 겁니다. 예, 씨앗으로 돌아간다는 건 사라진다는 거죠. 인간은, 인간의 측면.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? 다시 태어난다고 본 거예요. 이 오행설은 기본적으로 윤회설입니다. 그러니까 끝없이 돌고 도는 거예요, 우주는. 그래서 천부경에서 이걸 뭐라고 합니까? 뒤에 가면 만왕 만래 그래요. 만 번 오고 만 번 간다.